반갑습니다. 공선생입니다. 삼성 에스디아이가 자동차 사이버 보안 관리 체계 씨에스엠에스의 최고 등급인 레벨 쓰리를 획득하며 신뢰성을 인정받았습니다. 글로벌 배터리 공장에서 모두 레벨 쓰리를 인정받은 기업은 삼성 에스디아이가 최초라고 하는데요. 국제시험인증기관 티유비 라인란드로부터 업계 최초로 오 개국 배터리 공장에서 씨에스엠에스 인증을 받았다는 건 배터리 제조 품질을 꾸준히 유지할 수 있다는 것을 뜻해 글로벌 스탠다드를 제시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가혹한 환경 조건에서도 버틸 수 있는 내구성과 극단적인 신뢰성, 보안성을 요구하는 방위 사업으로도 사업 분야를 확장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만큼 삼성 에스디아이가 생산한 배터리가 무인기나 드론, 잠수함 같은 무기에 장착되는 날을 기대해보는 건 어떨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포화 속 잿더미에 감춰진 황금을 찾으러 저와 함께 걸어보는 건 어떨까요? 전쟁의 모든 순간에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총성이 울리며 전쟁이 시작되고 총성이 멎으면서 전쟁은 끝나죠. 시간이 흐르며 생겨난 기술의 진보는 인류의 고통을 줄이겠다는 궤변을 앞세우며 무기는 점점 고도화되고 그 위력은 강해지며 인류를 석기시대로 되돌릴 정도가 되었죠. 중국은 이천이십칠 년까지 대만 침공 성공을 위해 주요 기반시설 공습에 필요한 무인 폭격기와 드론을 실전 배치시키며 전투 없이 항복을 유도하는 전략을 앞세워 연일 위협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며 중국에게 선례를 남겼죠. 고성능, 고정밀 유도탄을 쏟아부어 우크라이나의 수도 키이우를 삼 일 내로 점령하겠다는 이른바 특별군사작전을 실행했습니다. 누구나 그럴싸한 계획은 가지고 있습니다. 한 대 맞기 전까지는요. 정작 그들이 맞이한 현실은 비참했습니다. 총알이 빗발치는 전쟁에 보병들을 갈아넣는 고지전은 그들을 미치게 만들었죠. 참호 안에서 쉴 새 없이 터지는 포탄과 탄환 소리에 그들은 피티에스디를 선물받았죠. 그들이 지나간 자리에는 탄피를 베개 삼아 영원한 잠을 자는 이들만이 남아있을 뿐입니다. 전쟁이 장기화되며 예상치 못한 고지전과 참호전은 출혈적인 총력전으로 돌입하게 만들어 탄약 소비량 급증에 영향을 끼쳤습니다. 양국 합계 하루 육만 발의 탄을 소모하는 총력전이 지속됨에 따라 러시아는 총알받이로 쓸 보병마저 부족해져 급한 마음에 싸구려 북한산 탄약의 수입량을 오십 퍼센트까지 늘릴 정도였죠. 전쟁의 역사는 피로 쓰여졌습니다. 기술이 발전해도 언제나 전쟁을 끝내는 것은 보병이었습니다. 그들에게 보급할 탄약마저 부족해지자 문제 해결을 위해 시선을 글로벌 시장으로 돌렸죠. 특히 유럽은 러시아의 다음 타깃이 될 가능성이 높은 나라들이 많은 만큼 눈에 불을 켜고 안정적인 탄약 보급처를 찾으러 나섰습니다. 중국은 러시아와 친합니다. 무기도 왠지 아무 이유 없이 터질 것만 같죠. 미국은 트럼프라는 강력한 변수가 있고 무기가 비싸죠. 독일은 생산 기간이 너무 깁니다. 그리고 그냥 싫어. 그렇게 세계 각지를 돌아다닌 끝에 드디어 모든 조건에 부합하는 곳을 찾게 되었습니다.
바로 한국입니다. 미국, 독일과 비교했을 때 생산 속도가 빠르고 대기열도 없어 몇 달이면 무기를 받을 수 있죠. 중국의 무기와 비교했을 때에도 안전하고 가성비도 뛰어난 데다가 나토 표준 규격을 사용하고 있어 무기 호환성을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또 무엇보다도 대한민국은 미국과 혈맹 관계를 맺은 사이죠. 실제로 무기 도입이 시급한 폴란드가 먼저 케이 나인 자주포를 수입해 실전 배치시키며 유럽 시장에 한국산 무기들이 깊은 인상을 남기는 좋은 기회가 되었습니다. 이후로 한국 방산업계를 향한 러브콜이 쏟아짐에 따라 이러한 점이 선반영되어 주가에 날개를 달아주었죠. 북중러 삼국이 이웃한 지정학적 위기를 버텨오며 글로벌 방산 분야에서 탄약 및 포탄 제조 능력과 화약 관리 능력을 가진 대한민국은 완벽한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방산주를 사야 할까요? 아니죠. 방산주를 지금 사면 무조건 물립니다. 이미 선반영된 지는 오래되었고 돈 되는 섹터들은 다 털어갔죠. 진짜로 돈을 버는 테마는 바로 화약주입니다. 최근 알솔트라는 기존의 포탄과 탄약에 쓰이는 화약을 대체할 차세대 물질이 등장했습니다. 티엔티보다 폭발력은 높지만 반대로 뛰어난 안정성을 가진 둔감성 폭약이라 외부의 충격에 약하다는 화약의 단점을 보완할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덕분에 전시의 최우선 타격 목표가 되는 전차와 탄약고에서 발생하는 화재로 희생되는 병력의 소모를 줄일 수 있죠. 둔감하다는 점은 탱크에 적재되는 탄약과 특수부대가 쓰는 폭약, 그리고 장기간 보관한 전략 비축 탄약 등 극한 상황에서도 폭발의 걱정 없이 안정적인 운용이 가능하게 만들어줍니다. 게다가 기존의 화약보다 녹는 점이 낮아 액체 상태로 만들기에 유리해 금형 틀에만 붓기만 하면 정교한 설계가 필요한 고성능 탄두들을 저렴하게 대량 생산할 수 있게 만들어주죠. 꾸준한 탄약 공급이 가능하다는 점은 전장에서의 확실한 우위를 제공할 겁니다. 전쟁이 장기화되고 소모전이 강요되면 군인과 민간인의 경계는 옅어집니다. 알솔트는 단순한 화약이 아니라 우리를 지킬 신소재죠. 이렇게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지닌 이 물질을 아는 사람들은 별로 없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초에 주목을 받았지만 관심은 식어 다시 터질 그날을 기다리고 있죠. 저도 솔직하게 이 종목의 이름을 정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유튜브로 공개를 하면 반드시 유료방 업자들이 이 종목을 가져다 돈을 받고 팔아먹을 겁니다. 그래서 이번만큼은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해당 종목을 조용히 공유하려 합니다. 영상 하단 설명란에 있는 설문 링크를 클릭하시고 간단한 신청서를 작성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전화드리겠습니다. 저는 절대 문자로 연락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 공선생은 유료 멤버십 가입이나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이면 충분합니다. 물론 누군가는 피 묻은 돈을 번다며 손가락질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투자는 전쟁을 지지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투자는 전쟁을 넘어 재건의 불꽃을 지피는 불씨가 될 겁니다.